지금 보시는 스텔라리움에서 촬영 예정일을 입력하면은 일출 일몰, 월출 월몰, 월령 등 전체의 상태를 정확하게 미리 시뮬레이션해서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진가를 위한 포토샵 배우기 밴드의 리드 강사 이상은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은하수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날로 은하수 찍기 좋은 날과 은하수 찍기 좋은 곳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하수 촬영하기 좋은 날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겨울철에도 카시오페이아 자리 근처의 북단 은하수는 촬영이 늘 가능합니다. 그러나 궁수자리 근처의 밝은 남단 은하수는 2월에서 11월까지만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이 기간이라고 해서 모두 은하수가 촬영한 것은 아닙니다. 밝은 달이 뜨면은 별은 빛이 약하기 때문에 은하수가 제대로 표현된 사진을 얻기가 힘듭니다. 그믐에 가까운 아무리 작은 달이라고 해도 은하수와 같은 각으로 일주를 하게 되면은 은하수를 촬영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스텔라리움에서 촬영 예정일을 입력하면은 일출 일몰, 월출 월몰, 월령 등 전체의 상태를 정확하게 미리 시뮬레이션해서 볼 수 있습니다. 마우스를 사용해서 이렇게 확대도 되고 방향도 이렇게 돌려가면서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 날짜와 시간을 입력하는 게 있습니다. 원래는 이게 안 보이는데 왼쪽 하단 쪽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여러 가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을 클릭하시면은 상단에 이렇게 날짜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기가 은하수 촬영을 가고자 하는 날짜와 시간을 갖다가 위에 기입을 해주면 이렇게 시뮬레이션에서 보여줍니다. 저는 지금 오늘 23일인데 내일 아침에 새벽에 은하수 촬영을 간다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입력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2월 4일 5시 반 정도에 이제 은하수가 이렇게 4시 반에는 아직 안 올라오고 5시 30분 정도 되니까 벌써 은하수가 이렇게 산 등성이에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때부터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위에 보면 화살표를 이용해서 이렇게 시뮬레이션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죠. 6시 25분 정도까지 촬영 가능하네요. 그러면은 이거를 생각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촬영 갈 때 5시 30분에서 6시 20분 정도까지 한 50분 정도 촬영이 가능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와서 그 시간에 맞추어서 촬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은하수는 올라오는 시간을 알았습니다. 그러면은 달은 어떻게 되는가, 이제 여기서 보려 그러면은 시간을 돌려봐야 되니까 조금 불편합니다. 뭐 여기서도 달의 모습은 볼 수 있지만 월출 월몰을 나타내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로 잠깐 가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강의 때 말씀드렸던 한국천문연구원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월별 천문 현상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를 들어가 보시면은 오늘이 그 월령 9.6이에요. 이제 점점 이 노란색이 있는 곳이 우리가 볼 수 있는 달의 빛 양이죠. 그러니까 갈수록 노란 게 많을수록 보름달이에요. 그리고 하얀 게 뭐 밝은 쪽이 아니고 이쪽은 어두운 쪽이에요. 월령이 15가 되면은 최고로 밝은 거예요. 그러니까 보름달이라는 거 아시죠? 예. 월령이 30이 있으면은 요 밑에 내려 보시면은 2월 23일 되면은 그믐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달이 보이지 않는 그믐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내일 날짜를 보면은 꽤 밝은 편이죠. 그런데 월출이 언제된가 하면은 13시 5분, 그리고 월몰이 새벽 2시 43분. 그러니까 은하수가 올라오기 전에 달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이 좀 밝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은하수는 5시 반에 올라오기 때문에 3시간 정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찍을 수 있는 거예요. 달은 서쪽으로 2시 40분경에 지고 이제 은하수는 5시 30분경에 동쪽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이 틀리기 때문에 충분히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럴 때 사진을 찍으면은 하늘이 파랗게 나오는 거예요. 달이 완전히 넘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저게 멀리 그 지평선 너머로 달이 있거든요. 그래서 은하수를 촬영하면 하늘이 파랗게 나오는 겁니다. 자, 이제 은하수가 올라오는 것도 일출하고 맞춰서 보니까 촬영 가능 시간은 5시 30분에서 6시 20분까지 50분의 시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는 달이죠. 달은 2시 40분경에 월몰이 되니까 2시 40분 이후에는 촬영이 가능하니까 이제 달도 됐습니다. 세 번째로 알아봐야 될 것이 기상상황을 한번 알아봐야죠. 기상상황을 알아보기 위해서 기상청 홈페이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상청 날씨누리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서 날씨 영상 클릭해 주시고 기본 영상을 클릭해 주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한반도가 있고 중국, 일본, 아시아 지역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람의 방향이 서풍이기 때문에 오른쪽에는 구름이 많아도 내일 새벽까지는 우리나라에 이 구름은 영향을 안 주는 거예요. 지나간 구름이에요. 우리나라에 내일 아침이나 내일 오후에 기상에 영향을 줄 지역은 이쪽 서쪽이에요. 중국 쪽 서해 방향. 오늘 밤이면은 서해 상에 있는 하늘을 봐야 되고 내일을 보려면은 중국 쪽을 봐야 됩니다. 플레이 버튼을 클릭하면은 6시간 전에 촬영된 위성사진부터 시작해서 순차적으로 영상으로 보여줍니다. 이것을 보고 구름의 이동 방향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지금 현재 서풍이니까 중국 쪽이 맑아야 아, 맑겠구나 이런 식으로 예측이 가능합니다. 우측 동해상으로는 구름이 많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미 지나간 구름대고 기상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서풍이기 때문에 중국 쪽의 하늘을 봐야 되는 겁니다. 영상을 보면은 중국 쪽이 맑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도 충분히 은하수 촬영하는데 지장이 없겠구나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출발하셔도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은하수 촬영 예정일이 정해지면은 수시로 기상 상황을 예의주시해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주간 이렇게 멀게 보는 날씨 예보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비 예보라든가 눈 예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다가도 없어지고 없다가도 당일 현장에 가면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은하수를 촬영하러 가면은 거의 높은 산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산지대에는 일기상황이 수시로 변하기 때문에 촬영지를 잘 선택하셔서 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강원도 쪽으로 촬영지를 정했다가 그 지역에 당일 비예보가 있으면은 만약에 남부지방은 비예보가 없다 이러면은 그쪽으로 선회를 해서 출사를 가시는 게 좋습니다. 항상 A안, B안 이런 식으로 플랜을 항상 B 플랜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최선책으로 만약에 강원도로 가려고 했다가 그쪽에 구름량이 많으면은 그래서 촬영이 불가능할 것 같으면은 차선책을 택해서 B플랜으로 계획했던 지역으로 이동해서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은하수 촬영 계획을 잡고 그 출발하는 당일까지 날씨 위성사진을 이렇게 시간대별로 수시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게 여기 위에 보시면은 적외선 영상도 중요하지만은 은하수를 촬영하려면은 가시 영상도 굉장히 중요하므로 이렇게 가시 영상을 체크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도 이 기상청에서 제공하는 앱이 있습니다. 앱을 설치를 하고 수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에는 일출 시간 확인해서 그 은하수 촬영 가능 유무를 확인했고, 두 번째 달의 월출 월몰 시간을 파악해서 촬영 여부를 확인했고, 세 번째 날씨 상황을 체크해서 촬영 가능 유무를 이제 판단을 내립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모두 됐으면 어디든 가서 사진이 이제 촬영이 가능합니다. 자, 세 가지 패스 됐고, 세 번째로 네 번째로 어디로 가서 찍어야 되느냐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이런 지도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강해 지도인데 이렇게 보시면 실시간으로 강해를 빛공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고자 하는 지역을 한번 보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우리가 자주 다니는 곳 같으면은 뭐 빛이 어둡다 안 어둡다 알 수가 있는데, 처음 가보는 곳이라면은 이렇게 확인을 해서 빛공해가 없는 지역을 찾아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노랗거나 붉은 지역은 빛공해가 굉장히 심한 지역이에요. 이어서는 은하수가 촬영이 불가능하죠. 많이 찍는 설매제라든가 벚고개 이런 데는 은하수 촬영이 가능합니다. 뭐 인근 이렇게 노랗거나 붉은 지역에서는 은하수가 촬영이 불가능합니다. 빛공해로 인해서. 이제 이런 지역이 아주 촬영하기 좋죠. 강원도 태백산맥, 이렇게 한번 지도를 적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태백산맥과 소백산맥 산간지역이 빛공해가 별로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래서 은하수를 촬영을 하려면은 태백산맥 쪽이나 소백산맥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강원도 쪽, 충청도 쪽은 많이 가봤는데 전라북도 쪽 이쪽은 가보질 않아 가지고 밤중에 가면서 은하수를 찍으려고 체크를 중간중간에 내려서 해봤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포인트도 많고 출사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지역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2020년도에는 무주, 진안, 장수, 임실 이쪽으로 해서 올해는 은하수 촬영을 한번 나가볼 계획입니다. 은하수 출사를 많이 가보고 잘 아는 지역으로 가는 것 같으면은 미리 이렇게 파악할 필요도 없을 겁니다. 남들 찍었던 자리에서 똑같은 화각으로 찍어봤자 맨날 그거는 아류작밖에 안 되는 거예요. 창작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나만의 은하수 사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 포인트를 개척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강해 지도를 펼쳐놓고 강해가 적은 지역을 골라서 가는 거죠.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가봤던 곳으로 할게요. 이거는 저희들이 청옥산은 한 10년 전부터 저희들이 다니던 코스예요. 은하수 출사 코스. 그런데 이제는 너무나 대중화가 돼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옆에서 차박하는 사람도 많고 캠핑하시는 분들도 많아 가지고 촬영에 도움이 잘 안 됩니다. 이제는 너무 알려진 곳 말고 조금 덜 알려진 곳을 찾아가야 될 때입니다. 청옥산이 지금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 됩니다. 강해가 없는 지역입니다. 강해지도 말고 일반 지도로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네이버 지도, 구글 지도 이런 것보다는 카카오맵을 많이 씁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일단 촬영지를 위성사진으로 미리 파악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청옥산을 가고 싶으면은 청옥산이라고 해서 검색을 하고, 이제 검색을 하면 여기 정상이 나오겠죠. 촬영지는 이쯤 됩니다. 여기서 교회 있잖아요. 잠깐만요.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이 사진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떤 분이 여기서 은하수를 찍으셨더라고요.
그런데 이쁘게 이제 잘 찍지를 못하고 보정도 잘 못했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가서 찍으면은 잘 찍을 수 있겠다 싶어서, 우리가 옛날에는 이 교회가 없어 가지고 여기서 찍지를 않고 우리는 여 뒤에 6호 풍력발전기 있는 데서 주로 많이 찍은 거예요. 이게 2018년도 8월 달에부터 이 건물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걸 은하수를 찍었더라고요, 여기서. 그런데 잘 찍지는 못했는데 제가 그걸 보고, 아, 여기서 가면은 멋진 사진이 나오겠구나 하고 2018년도에 갔습니다. 이 사진을 이제 담기 위해서 미리 구상을 하고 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지도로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길이 있지 않습니까? 차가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는 여기 있습니다. 아치형으로 은하수를 담으려고 그러면은 은하수가 북에서 남으로, 남에서 북으로 이렇게 있다고요. 만약에 교회가 여기 있다 그러면 여기 이쪽에서 서쪽에서 동쪽을 바라보면서 촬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 건물이 중간에 있고 나는 옆에 서쪽에서 동쪽을 보면서 촬영을 하는 거죠. 교회를 중간에 넣고, 지금 사진에 보면은 나오는 이게 1호기, 2호기, 3호기 이럴 겁니다. 2호기 풍력발전기가 왼쪽으로 나오게 되고 3호기를 오른쪽에 놓고 중간에 교회를 놓고 찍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도를 보면서 어느 쪽으로 사진을 넣어야지 아치형이 나오고 은하수가 이쁘게 나오는 걸 아니까 미리 여기서 지도를 보면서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죠. 혼자 머릿속으로. 그리고 현장 상황도 중요합니다. 강원도 같은 데 가다 보면은 요즘 산에는 풍력발전기를 이렇게 많이 설치를 해놨는데 차량 진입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현장의 상황을 조금 더 보려고 그러면은 위에서 이렇게 위성으로 된 사진보다는 road view가 가장 중요합니다. road view를 클릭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보시는 게 3호기가 이렇게 있죠. 우리가 오른쪽으로 넣어야 될 그 풍력발전기입니다. 이렇게 앞으로 진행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은 위성사진에는 교회가, 여기 교회가 있는 자리인데 위성사진에는 교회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위성사진은 2018년도 8월달 이전에 찍은 위성사진이에요. 그런데 road view는 교회가 나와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네요. 2018년도 9월 달에 촬영한 거네요. 그러니까 생기고 바로 촬영을 했기 때문에 다행히 이렇게 교회 건물이 나옵니다. 사실상 가보면은 굉장히 적어요. 사람 한 두 사람 세 사람 들어갈 정도밖에 안 되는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망대를 만들어 놨습니다. 현재 관광 차원에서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은 차를 여기다 주차를 딱 하는 거죠. 주차를 하시고 이쪽에 주차를 하시고 걸어서 가서 전망대에서 나무 계단을 타고 내려가서 여기서 촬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벌써 계산을 하고 가는 거예요. 교회 뒤쪽에서 삼각대를 펼치고 카메라를 설치하고 오른쪽에 이 풍력 발전기 3호기를 넣고 왼쪽에 2호기를 넣고 촬영을 해봐야지. 미리 시뮬레이션을 하고 가는 거죠. 그래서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이 교회 앞에다가 삼각대를 딱 펼치고 좌우 양측에 이거를 넣어서 화각을 보는 거죠. 구도를 잡는 거예요. 머릿속에 계획을 잡고 구상을 하고 간 사람과 그냥 덜렁덜렁 따라간 사람하고는 차이가 많습니다. 은하수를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은 대략적으로 50분. 그러니까 은하수가 예뻤을 때는 내가 봐서는 한 30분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사진을 싱글 샷으로 찍은 게 아니고 상단 10장, 하단 10장 파노라마로 촬영해서 포토샵의 ACR에서 병합을 한 사진입니다. 이건 여름에 찍은 사진이고 봄에 찍은 사진은 아니에요. 적도일을 넣고 한 장 찍는데 90초를 줍니다. 그러면 20장을 찍으면은 1800초가 됩니다. 1800초면은 쉬지도 않고 그대로 하면은 30분 동안 찍은 거예요. 그러면은 화각 중간중간에 화각 바꾸고 이러면은 내가 봐서는 1시간 걸립니다. 1시간. 만약에 촬영 시간이 3시간, 4시간이다 이렇게 하면은 구도를 바꾸어서 1시간에 한 장 정도 찍는다 보고 이동하고 구도 설정하고 뭐 이런 것까지 감안하시면은 3시간을 촬영한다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사진 3장 정도 저는 보고 촬영합니다. 다시 지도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여기 주소 보기, 이렇게 내비게이션 촬영을 하고 가시면은 카카오맵에서 오른쪽 마우스 해가지고 주소 보기를 하면은 딱 정확한 주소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사람하고 거기에서 약속을 하고 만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쉽죠? <laughs> 내비게이션이 아무리 잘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외딴 은하수 촬영 포인트까지 정확하게 안내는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내비를 찍으면은 이 정도 나오겠죠. 이 근처에 가서는 어떻게 가야 되는지 요 지도를 보고 미리 동선을 갖다가 파악해 둬야 됩니다. 가서 깜깜한데 어두운데, 특히 우리는 은하수 찍으러 갈 때는 달이 없고 깜깜한 밤인데 여기서 헤매면은 큰일 납니다. 지금 위성사진과 road view 사진으로 촬영 포인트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한지를 확인하고 주차 장소도 확인하시고 도보로 이렇게 이동할 경우 거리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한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주차를 했다 이러면은 하나 여기 이렇게 찍고 여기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거든요. 거리가 총 거리가 한 200m 정도 걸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이런 걸 미리 알고 가야 됩니다. 머릿속에. 그래야지 안전사고 예방도 되고 그 불필요한 시간을 허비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냥 덜렁덜렁 갔다가 깜깜한 밤중에 정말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road view를 보는 거는 이렇게 그 포인트까지 가는 것도 보는 거지만은 그 주변의 지형지물을 미리 파악함으로써 머릿속에 구도를 계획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남들보다 좀 다른 사진, 어떤 구도로 찍을 수 있는가, 더 멋진 구도로 촬영할 수 있는지 머릿속에 생각하는 자만이 생각하지 않는 사람보다 훨씬 좋은 작품을 건질 확률이 많습니다. 은하수 점상 촬영을 이쁘게 촬영하시려 그러면은 어떤 조건이 있는데 그 은하수 자체만 촬영하는 거는 사진이 그렇게 이쁘지 않습니다. 부재가 될 만한 배경 피사체가 있는 곳이 좋습니다. 교회 건물이든지 아니면은 이 풍력 발전기 이런 것들을 은하수에 같이 구도에 넣어 가지고 촬영을 하는 거죠. 그런 사진이 예쁩니다. 이렇게 남북으로 이어진 은하수를 둥글게 담고 싶다면은 은하수가 지평선에서 올라오는 초기에, 그러니까 올라올 때 의안이나 초광각 렌즈 한 11mm 정도 하면 됩니다. 그런 렌즈를 이용해서 부재가 될 만한 풍경을 넣어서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은하수 사진은 도심을 떠나서 산간 오지로 촬영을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촬영 포인트를 알고 있는 경험자와 동행하시기를 권장합니다. 혼자 뭐 멋진 작품 건지겠다고 가서 잘못하면은 사고 날 우려가 많습니다. 일단 촬영 장소하고 촬영 날짜가 딱 정해지면은 온라인상에서 정확한 정보를 수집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수집한 정보를 바탕으로 사진 촬영 콘티를 세워야 됩니다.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이 2시간이다. 그러면 어디서 한 컷 찍고 어디서 또 어떤 구도로 한 컷 더 찍겠다, 뭐 이런 구도, 그거를 머릿속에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 콘티를 세워야 됩니다. 촬영 현장을 가면은 거기서 뭐 깊게 생각하고 이럴 여유가 없습니다. 처음 가는 곳에다가 어두워서 카메라 조작도 잘 못하는데 어떻게 차분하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까? 전혀 못해요. 또 차분하게 생각하다가 뭐 시간이 금방 지나가 버리니까, 그러니까 미리 생각을 다 하고 가셔야 된다. 그러니까 가서 현장에서는 셔터만 눌러야 됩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은 구글 이미지라는 게 있어요. 구글 이미지에서 청옥산이라고 한번 쳐봅니다. 이렇게 치면은 낮사진이라도 청옥산에 대한 사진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다른 사람이 찍은 사진을 바탕으로 구도를 한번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해 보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은하수 사진도 나오고, 이제 교회 내려가는 사진도 나오고, 이제 교회 사진도 나오겠죠. 밑에 내려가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 이런 사진들을 우리는 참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잘 찍은 사진을 참고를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사진들, 핸드폰으로 찍어 가지고 블로그에 올리고 막 이랬던 사진들 있잖아요. 이런 사진을, 이런 사진도 뭐 잘 못 찍었지만은 이런 사진을 보면서 참고를 하는 거죠. 머릿속에. 구글 이미지에서 사진의 정보를 많이 얻습니다. 잘 찍은 사진 필요 없어요. 가서 내가 잘 찍으면 되거든. 보통 올라오는 사진은 핸드폰이나 뭐 이런 걸로 찍은 게 좋습니다. 가서 내가 DSLR, 미러리스 이런 거 가지고 제가 잘 찍으면 되거든. 남들이 찍은 거 그대로 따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기 구도를 자기가 개척을 해 나가야 되는 거죠. 한번 이런 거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여름철에 메밀꽃을 넣고 은하수를 넣어도 좋겠다. 뭐 이렇게 혼자 상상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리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DSLR 미러리스 사진 작가님들이 가장 많은 곳, 여기 회원이 100만이 넘습니다. SR클럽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서 주제 갤러리에 사진이 많이 올라오니까 이 밑에서 제목에다가 체크를 해주시고 청옥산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은 청옥산에 대한 사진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보는 거죠. 일출도 멋지네. 일출인가요? 한번 이렇게 클릭해서 보면은 카메라 정보가 나옵니다. 일몰이네요. 18시 48분이니까 작년 8월 5일 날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해봅니다. 구글 이미지, SR클럽, 여기서 촬영지, 은하수나 안 그러면 풍경사진을 많이 봄으로써 구도를 미리 생각해 본다. 잘 찍은 사진, 못 찍은 사진 모두 봐야 됩니다. 사진을 찍은 기술을 보는 게 아니고 우리는 여기서 화각과 구도만 목적으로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마음에 드시는 사진이 있으면은 캡처하세요. 캡처해 가지고 저장해 놨다가 현장까지 이동하는 동안에 수시로 그 사진을 보면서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을 해서 은하수 사진을 벌써 찍고 계셔야 됩니다. 현장에 가서는 그 시뮬레이션한 그걸 토대로 셔터만 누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어떤 분들 욕심이 많아서 여기서 촬영하고 또 어디 가서 막 촬영하겠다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욕심은 절대 금물입니다. 은하수 사진은 야간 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찍을 수 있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동하다가 시간을 다 허비하고 맙니다. 그냥 단일 장소에서 그 구도만 바꿔가지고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너무 많은 것을 담겠다고 하는 그런 욕심은 버리시고 한 컷이라도 제대로 된 사진을 촬영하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됩니다. 깜깜한 밤중에 험악한 산악지대를 가서 촬영을 하다 보니 안전사고가 간혹 일어납니다. 여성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신발 같은 거 미끄럽지 않은 거 신으시고요. 이렇게 이동하는 동안에는 후레쉬를 잘 비추어서 안전하게 촬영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나는 뭐 잘할 수 있다고 과시하지 마시고 항상 조심하셔서 안전하게 촬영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출 시간을 알아서 은하수 촬영 가능 시간을 파악한다. 그거는 이제 스텔라리움으로 한다 그랬죠. 두 번째, 한국천문연구원에 들어가서 월령, 월출, 월몰 그 시간대를 알아서 은하수하고 겹치지 않는지 동선을 파악하고 촬영 여부를 확인한다. 그리고 세 번째, 기상상황. 이 두 번째 다 돼도 또 세 번째 이게 눈이 온다든가 비가 오고 먹구름이 막 끄고 이러면은 촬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기상청 홈페이지에 가서 확인을 한다. 이렇게 세 가지 하고, 네 번째, 우리가 뭐 사전에 답사나 이런 거를 갔다 오면은 정보를 사실적으로 수집하기가 편하지만 바쁜 와중에서 그렇게 하질 못하니까 카카오맵을 이용해서 위성사진도 보고 로드뷰도 보면서 촬영 포인트까지 진입, 주차, 이동하는 것까지 확인하시고 또 road view를 확인해 가지고 그 주변의 환경, 이제 풍경 이런 것을 미리 보고 구글 이미지나 SR클럽을 이용해서 촬영지 근처의 풍경들을 미리 정보를 수집하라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구도로 촬영을 하겠다 하는 것을 어느 정도 계획을 세워서 출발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은하수 촬영 전에 준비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풍경사진과 인물사진을 출사할 때는 뭐 풍경사진 뭐 준비할 거 있겠죠. 카메라, 렌즈, 삼각대, 뭐 릴리즈, 뭐 배터리, 메모리 뭐 이런 거 있겠죠. 그런데 은하수 사진은 준비해야 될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준비할 것도 많지만 세팅을 미리 해야 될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어두운데 그 현장에 가서 세팅 못 하거든요. 미리 사전에 낮에 밝은 곳에서 세팅을 다 해가지고 와서 현장에서는 구도에 맞춰서 촬영만 하는 걸로 셔터만 누르면 됩니다. 화각에 맞추어서 가기 전에 준비해야 될 상황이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자, 은하수 찍으러 가자! 은하수 사진 촬영은 둥근 이렇게 아치형의 은하수를 담기 위해서 파노라마 촬영을 많이 합니다. 촬영하기도 힘들고 보정하기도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배울 수 있도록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은하수 사진 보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를 한번 해주세요. 하단에 공유 버튼을 클릭하고 주소가 나오면 복사해서 카톡이나 문자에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모두 은하수 대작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은하수 사진 촬영법과 보정법 배우기 밴드의 주소도 아래에 남겨 놓겠습니다. 회원가입하시고 열심히 활동해 주시는 분들과 함께 촬영도 같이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